참당귀와 왜당귀 건강하게 먹는 방법. 당귀는 예로부터 여성 건강에 좋은 약재예요. 참당귀와 왜당귀 제대로 알고 드셔야 합니다. 참당귀입니다. 우리나라 자생당귀로 혈액순환에 최고예요. 칠십 세 할머니는 참당귀 달여 드시고 손발 냉증 나았어요. 뿌리를 깨끗이 씻어 물에 삼십 분 달여 드세요. 하루 두 번 따뜻하게 마시면 생리통과 갱년기 증상 완화돼요. 왜당귀입니다. 일본에서 들어온 품종으로 소화기능 도와줘요. 육십오 세 환자분은 왜당귀 먹고 소화불량 나았어요. 잎과 줄기를 데쳐서 나물로 무쳐 드시면 식이섬유 풍부해 변비 해소에 좋아요. 함께 먹으면 더 좋아요. 참당귀 뿌리와 왜당귀 잎을 섞어서 삼계탕이나 오골계에 넣으면 보약 부럽지 않아요. 육십 세 할아버지는 당귀 삼계탕 드시고 기력 회복하셨어요. 주의할 점, 임신 중이거나 출혈 질환 있으면 드시면 안 돼요. 혈액순환 촉진해서 출혈 위험 있어요. 전문의와 꼭 상담하세요. 보관법과 구입 팁. 당귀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밀봉 보관하세요. 한약재 시장에서 믿을 만한 곳에서 구입하고 색이 누렇고 향이 진한 게 좋은 당귀예요. 오 분만 투자하세요. 당귀 제대로 먹으면 건강 지킬 수 있어요. 늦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